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농사꾼 두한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신성 이엔지라는 종목이고요. 신성 이엔지가 이제 금요일에 어, 정말 오래간만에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칠 점 구사 퍼센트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종가 마감을 했고요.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주가 흐름은 사실 그렇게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전에 팔월 이일날 어, 고점인 삼천팔십오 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한 차례 눌림목을 보여주는 어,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었고요. 추세 자체가 아래쪽으로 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여기서 이제 연장 하락이 나오지 않고 금요일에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추세 자체를 다시 한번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어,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N자 패턴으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확실하게 이십일선에 지금 안착을 했고 지지를 받고 주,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올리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으로 어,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신성 이엔지라는 종목은 반도체 공장에 설치되는 이 클린룸, 이 클린룸이라는 것을 이제 제조하고 판매를 하는 기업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고, 반도체 쪽으로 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쪽으로도 지금 사업 영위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쪽으로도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여기에 신재생에너지까지 어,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이제 돈이 되는 어, 이런 돈이 되는 사업 부분을 지금 많이 어, 진행을 하고 있다 라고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일단 금요일에 이 신성 이엔지가 칠 점 구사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는데 이 급등의 배경에 대해서 어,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에 이 신성 이엔지가 상승할 수 있었던 배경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엠에스시아이 글로벌 스몰캡 지수의 편입이 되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거든요. 지금 메인 타이틀을 좀 보시게 되면 외인의 투자 참고서라고 해서 엠에스시아이의 글로벌 스몰캡 지수 편입, 어, 한국 기업이 서른한 곳이나 되는데 이 서른한 곳의 기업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밑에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시게 되면은 신성 이엔지 관계자는 이번 엠에스시아이 글로벌 스몰캡 지수 편입을 통해서 지수를 추종하는, 어, 글로벌 펀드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했고, 자, 관심도가 시장에서 높아지는 만큼 하반기부터 국내 및 해외에서의 사업에 더욱더 집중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엠에스시아이에 이제 편입이 되면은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시장에서 주목도가 늘어난다라는 점이잖아요. 그죠? 시장에서 주목도가 늘어난다라는 거고, 이 시장에서 주목도가 높아진다라는 것은 그만큼 외인들의 투자 확률이 더욱더 높아진다 어, 라고 우리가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최근 들어서 이런 좋은 기사만 나왔던 건 아니죠. 어, 지금 신성 이엔지의 이제, 어, 이 분기, 음, 이 실적 발표도 한번 팔월 팔일에 이어졌었었는데 결과론적으로 이 분기에 이제 적자를 보여줬습니다. 그죠? 메인 타이틀도 보시게 되면은, 어, 신성이엔지가 이 분기에 수익성 악화 속에 실적 회복에 자신감을 비치고 있는데, 자, 내용을 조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반도체 장비 제조사 신성 이엔지가 이 분기에 부진한 실적을 냈지만 신규 수주를 바탕으로 하반기에는 실적이 반등할 것으로 기대를 했다라고 합니다.
기존에 예정됐던 삼성전자 반도체 클린룸 투자 등은 다소 지연이 되었지만 자, 칠월부터는 정상화되고 있다라는 게 설명이고요. 또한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생활가전 사업에서 적극적으로 나서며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겠다라는 목표를 하고 있다. 어, 올해 이 신성이엔지의 상반기 수주 잔고가 약 이천백십사 원이고요. 신규 수주는 이천육백칠십사 원에 육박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기존 수주 잔고도 있지만 어, 신규 수주도 더욱더 하반기에는 들어올 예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방어라든지 아니면 실적 부분은 훨씬 더 개선이 되고 turnaround 할 수 있다는 자심을, 자신감을 비추고 있다라고 우리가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러한 이제 모습 속에서 제가 신성이엔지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떠냐면은 너무나도 지금 저평가받고 있다. 어, 지금 이 신성이엔지라는 기업은 진짜 너무나도 저평가를 받고 있다 어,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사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네가 아무래도 속한 게 반도체 쪽이다 보니까 시총도 다른 뭐 삼성이나 에스케이그룹 쪽이랑 비교하면 너무나도 낮고 주가 또한 너무나도 낮기 때문에 사실 비교할 대상이 없어요. 많이 저, 이 반도체 쪽으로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저평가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얘네 재무제표를 선, 타, 이제 살펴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얘네 재무제표를 살펴보시게 되면은 어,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여기까지는 사실 매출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출이 한 일 점 오 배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심지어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약 열 배가량 어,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근데 더 대박인 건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이 매출 전망치입니다. 이십이 년 대비해서 이십오 년에는 어, 약 두 배 가까운 매출이 반영이 됐고요. 자, 영업이익은 무려 다섯 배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진짜 어마무시한 거예요, 여러분들. 보통 평균적으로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얼마나 나오냐면 잘 나오는 곳이 한 삼 퍼센트 내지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높으면 한 칠 퍼센트까지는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신성이엔지라는 종목 십 퍼센트 가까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재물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겨우 이천칠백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너무나도 지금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최근 들어서 주가가 좀, 어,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단기간에 올라오긴 했지만 어, 그래도 저는 최소한 오천 원 이상은 가야 되지 않나. 어, 최소한 오천 원 이상은 어, 주가가 상승할 수 있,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차트의 움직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저점부터 시작해서 어, 고점까지 치고 올라갈 때 이런 우상향 추세가 아직까지 죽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떤 지금 박스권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락 추세도 나왔었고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먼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사실 중요한 게 이제부터는 이 신성 이엔지라는 종목이 추세가 아래쪽으로 전환이 됐다가 위쪽으로 끌고 올라오려는 어, 이러한 세력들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리고 우리는 어떤 식의 대응을 할 것이냐, 어, 여기에 따라서 이제 수익률 자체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 신성 이엔지의 향후 주가 움직임 그리고 이거에 맞는 대응 방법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간단한 선물 하나 드리고 해서 신성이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이 시장의 변동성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일례로 오전에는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오후에는 주가가 떨어지고, 또 어떤 날에는 오전에 주가가 떨어졌다가 오후에는 주가가 반대로 상승을 하는 이러한 정말 예측 불가능한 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 장 또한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그 결과 우리가 정확한 어떤 매수 타점이라던가 혹은 매도 타점을 모르고 매매를 할 경우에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어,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러한 장일수록 사실 우리가 어떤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되냐면은 바로 세력들의 수급과 자, 그리고 확실한 재료, 자, 이 두 가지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이 세력들의 수급이 확실히 포착되는 종목들, 그리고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만약 우리가 이 세력들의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 종목, 그리고 재료가 확실하지 않은 종목을 매매를 할 경우에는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엇박자 매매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본업이 있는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매일 아침마다 세력들의 수급과 재료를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회사 다니기도 바쁘고 또 주식하기도 눈치도 보이시고 하실 텐데, 자, 그래서 저희 주식부장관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적어도 이러한 엇박자 매매를 하지 않도록, 자, 매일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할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제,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자, 이러한 급등주를 저 두한이가 어떻게 매일같이 발굴을 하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동시호가 시간에 맞춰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요. 당연히 두 번째 차트적인 부분 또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료까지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어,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냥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다시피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기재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하시기 전에 가장 고민하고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뭐예요? 일단 내가 어떠한 종목을 선택을 일단 해야 되고, 또한 이 종목을 선택을 했을 때 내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궁극적으로 내가 이러한 매매를 좀 진행을 했을 때 자, 과연 손실을 보지는 않을지 먼저 이런 것들을 걱정하고 우려스러워 하신단 말이죠. 자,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러한 걱정 없이 매일 최소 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저 두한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실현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티피씨라는 종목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장중 최대 상한가까지 기록을 하면서 오늘도 안전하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잠시 티피씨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시가와 고가가 각각 삼천이백 원 그리고 사천이십 원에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유있게 매수를 해서 또한 안전하게 매도까지 할 수 있었다라는 걸 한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오늘 티피씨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수익 내신 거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자, 아직까지 여러분들 팔월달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삼월달부터 올해 이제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무료 급등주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내가 지금까지는 두한이에게 이런 급등주 안내를 받지 못했는데 나도 남은 팔월 한 달 기간 동안 두한이랑 주식농사 좀 야무지게 져서 자, 매일같이 한번 수익나는 어, 매매를 좀 내가 해봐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은 저 두한이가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팔월 무료 급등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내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수익보다는 오히려 손실의 비율이 조금 더 컸다, 그래서 이 계좌를 어느 정도 복구를 좀 하고 싶고 회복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숫자 일 번 꼭 보내주시고 이번 팔월 저 두한이에게 급등주 꼭 받아가셔서 자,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꾸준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 급등주 포착도 굉장히 잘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중장기 종목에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혹시나 나는 단타가 조금 불안해서 혹은 아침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중장기 종목으로 혹은 한 종목으로 좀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대시세 종목입니다. 자, 대시세 종목이 무엇이냐면은 세력이 단연간 매집한 종목이고요. 상승이 나올 경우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 종목이며 마지막으로 일 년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밖에 나오지 않는 종목을 우리는 보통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떠한 대시세 종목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뉴스로도 나왔을 정도로 이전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종목 바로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튬이라는 재료를 토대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단기간에 칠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작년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은요. 자, 첫 번째 조건이었죠, 여러분들. 세력들의 단연간 매집. 보시다시피 주가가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기 전 세력들이 무려 육 년 동안 물량을 매집하는, 어, 이러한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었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이었었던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 자, 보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작년에 이런 금양 같은 대시세를 만약에 놓쳤다라고 한다면은 올해는 절대로 이런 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 음극재 소재 기업의 차트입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차전지 수급이 이 음극재 배터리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시장의 모멘텀과 주가 상승의 환경이 드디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종목 대시세 조건에 부합을 하는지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선 이천십칠 년부터 어, 현재까지 세력들의 매집 현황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고점과 하락 구간에서 이탈을 하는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이 이 종목에는 남아있다. 즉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을 만한 힘과 그리고 시장의 모멘텀이 만들어질 경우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주가가 그대로 다시 한번 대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고점에서부터 바닥까지 끌어내리면서 현재 주가의 위치가 고점이 아니고 저점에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자리까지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 답은 나와 있습니다. 답은 나와 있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선택만 남았어요. 이 종목 그냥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서 물량만 모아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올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저 두한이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나도 이러한 종목 좀 잘 잡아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혹은 지금까지의 어떤 손실, 자, 이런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자, 대시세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께 이 음극재 소재 기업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매집만 보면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이 매집만 보면은 우리가 제이의 금양이다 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한 어떤 주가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문자 어, 보내주셔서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전에 좀 물어보셨던 건데, 두한아 너는 어떻게 그렇게 종목을 <laughs> 매일 어떻게 귀신같이 좀 찾아내냐라는 질문을 문자로도 엄청 많이 받았고 댓글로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사실 이전에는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근데 요즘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제 매매 꿀팁을 여러분들께 좀 공개를 어, 이제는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검색기라는 거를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제 주식 인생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굉장히 카테고리가 많죠, 여러분들. 어, 얘가 왜 이렇게 많이 쓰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각각 눌러보면은 수식값이 지정이 되어 있어서 검색만 누르면 사실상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추려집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이천여 개가 되는 어, 종목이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합쳐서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 딱 네 개로만 이렇게 추려지는, 그것도 정말 좋은 종목들, 내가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찾아내는 게 바로 뭐다? 자, 이 검색기라는 겁니다. 나는 막 문자로 종목 받아가면서 이렇게 수동적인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좀 직접 종목을 찾아내서 스스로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이런 능동적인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사실상 이 검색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검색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검색기에 대한 수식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검색 수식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은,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검색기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검색기 수식 여러분들께 문자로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검색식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부하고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이제는 좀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정말 스스로 이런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재밌는 매매 여러분들 한 번쯤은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성이엔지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선 신성이엔지라는 종목은 차트를 조금 크게 봤을 때 오랜 기간 동안 내리, 내려오고 있었던 이런 하락 추세, 이런 하락 추세를 최근에서야 좀 돌려 세우면서 저점에서부터 올라오는 이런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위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고, 이 추세 자체가 계속해서 깨지지 않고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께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런 우상향 추세가 한번 만들어졌을 때 이런 어떤 성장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는 어, 이런 신성 이엔지 같은 기업들은요, 이 우상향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서 주가가 위쪽으로 어, 올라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신성 이엔지라는 종목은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우상향 추세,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 우상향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저점은 계속해서 높여가는 어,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고점 또한 위쪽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어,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고요. 어, 이전에 전고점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사실상 이 앞에 있는 이 앞에 있는 이 매물대는 어느 정도 다 장악을 했고 소화를 했다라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남은 이제 매물대는 여기 앞에 있는 사천사백 원대 매물대밖에 없는데, 사실상 이 아래쪽에 있던 매물대보다는 위쪽이 훨씬 더 주가를 올리기에는 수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이전에 전고점이었던 사천사백 원을 우리가 목표로 하고 어, 신성이엔지라는 종목을 매매를 해도 간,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주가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이 지금 세력들뿐만 아니라 신성이엔지라는 종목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이 집단들이 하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수급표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어, 지금 보시다시피 외국인과 지금 기관, 뭐 금투, 투신 할 거 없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개인만 지금 매도 쪽으로 움직이고 있고, 자, 외국인, 외, 예, 기관 그리고 금투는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신성이엔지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대한 설명을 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이 외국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관이라든지 아니면은 세력, 자, 이 세 집단의 공통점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절대로 본인들은 손해보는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얘네가 바보겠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바보가 절대 아니에요. 신성 이엔지라는 종목이 지금보다 주가가 더욱더 상승을 한다라는 어떤 믿음이 있고 어떤 시장에 대한 모멘텀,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얘네는 이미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걸 알고 있느냐? 저평가를 받고 있다. 지금보다 더욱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마, 있을 만한 어떤 모멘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실적이라든지 얘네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라든지 이런 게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투자할 만한 기업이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매집을 하는 거다. 아까 이제 재무제표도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충분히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얘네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의 특성에 따라서 매출이라든지 아니면 영업이익은 더욱더 늘어날 전망인데 지금 주가가 이천 원대다? 아, 이건 진짜 싸도 너무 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라든지 세력이라든지 금투라든지 이런 손해를 보고 보는 매매를 하지 않는 집단들이 계속해서 뭐하고 있다, 여러분들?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가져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매집을 하는 것처럼 우리도 저점에서 최대한 지금처럼 이 매집을 하고 본인들의 어떤 비중을 높여간다라고 하면은 신성이엔지라는 종목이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할 때 우리도 충분히 그만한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성공적인 매매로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어떠한 패턴을 보여줄 것이냐라는 거거든요. 앞으로 신성이엔지라는 종목은 어, 이런 식의 어떤 계단식 형성, 이제 계단식 패턴이 보여주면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은 주가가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을 해왔었기 때문에 앞에 매물대가 너무나도 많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이 앞에 있는 매물대까지는 어쨌든 정리가 됐고 남은 매물대는 이쪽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계단식의 주가 형성을 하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다시 한번 매도 물량을 받아먹으면, 받아먹는 이런 눌림목이 나오고 어, 이런 식의 계단식의 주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자, 우리는 이런 계단식의 움직임에서 바로 이 눌림목만 확실하게 공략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자, 신성 이엔지라는 종목 우리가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성공적인 매매로 이끌어 나갈 수가 있다. 자, 그러려면 우리가 전제 조건이 하나 필요하죠. 정확한 매수 타점과 정확한 이 매도 타점을 알아야 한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신성 이엔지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기재된 매매 전략 자료를 하나 좀 준비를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자, 바로 이 신성 이엔지의 네 가지 분석 자료와 매매 전략 자료가 담긴 이 리포트인데요. 자, 여기에는 어떤 것이 기재가 되어 있냐. 첫 번째, 신성 이엔지의 기업적인 분석, 그리고 차트적인 분석, 그리고 이 국내외 클린룸 및 배터리 동박산업 현황 보고서와 매매 전략 자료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신성이엔지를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나 혹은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있을 우리 투자자분들은 저 두한이가 만든 이러한 분석 자료와 매매 전략 자료 토대로, 자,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고, 자, 매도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도만 하면 어떻게 된다? 백 퍼센트 이 신성이엔지라는 종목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관건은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하냐, 이 정확한 타점을 찾는 데 있습니다. 자, 이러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매매 전략 자료, 그리고 이 리포트에 모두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리포트만 받아가시면 된다. 자, 이러한 리포트 어떻게 받으실 수 있냐면은 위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신성 이엔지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만든 자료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장담컨대 앞으로 주가 이런 계단식 상승 나온다라고 했고요. 앞에 있는 이런 매물대 하나하나 정리를 해 나가면서 새로운 신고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천사백 원까지는 무리 없이 어, 충분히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천사백 원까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이 리포트, 어, 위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자, 신성 이엔지라고 여러분들 꼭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만든 자료 받아가셔서 내가 지금은 손실이더라도 나중에는 더욱더 큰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어, 이러한 두한이의 종목 공유방 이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주식부장관이라는 채널에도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루에 수십 개, 수백 개가 되는 종목을 촬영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 중에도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들께 이 도움이 조금 되고자 자, 오월 구일부터 이 방을 개설을 했고요. 이 방에서는 어떤 것이 이루어지냐면은, 어, 보시다시피 아침에 일단은 시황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일 주도 섹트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또 그와 관련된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당일 상승한 종목들이 왜 올랐는지, 어떠한 재료로 지금 엮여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에 대한 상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 또한 여기 이 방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신 것도 인증을 해주시는데 유월 이십구일 날 유라테크 이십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월 이십구일 유라테크 수익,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으로 십칠 점 오구 퍼센트 수익 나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보시게 되면은 칠월 삼일 날 웨이버스 종목 십일 퍼센트 수익 났고요. 마찬가지로 칠월 삼일 날 주성 엔지니어링 십팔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칠월 사일에 아진산업이라는 종목 이렇게 큰 수익 나셨고요. 자, 그리고, 어, 가온칩스라는 종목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칠월 오일날 삼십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었습니다. 자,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좀 들어와서 정말 실시간으로 시장의 어떤 뭐 뉴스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어떠한 종목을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하는 건지, 또한 이 두한이에게 추천주를 좀 받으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는, 어, 이러한 좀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숫자 삼 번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 링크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저 두한이랑 같이 얘기도 하고 많은 제 구독자분들이랑 서로 정보 교환도 하시면서 지금같이 힘든 장 서로 웃으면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